지금 뭐 하세요?
예?
지금 뭐 하시냐고.
판례 봐요.
미치셨어요?
그럼요. 미쳤죠. 정말 보험을 관리해준다고요? 정말 보험금을 찾아준다고요? 혹시 뻥 아니에요? <laughs> 아닙니다. 정닥터가 여러분들에게 약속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보험의 가치를 드리겠습니다. 보험 정리도 깔끔하게 하셔야 되고요. 못 받은 보험금도 찾아드리겠습니다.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. 가치를 드리는 정닥터입니다. 자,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한 사 년 가까이 했잖아요. 이거 진작에 할걸. 진짜 너무 후회가 되는데요. 자, 뭐냐면 첫째는요, 여러분들 가입하신 보험들 많아요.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하세요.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지급내역서 좀 요청합니다. 당당히 얘기하세요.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뭐 실비 청구한 거, 수술비 청구한 거, 입원 일당, 상해, 기타 청구한 거 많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언제 어떻게 어떤 상병으로 청구했는지 다 나옵니다. 그거를 누가 관리해 주냐? 담당 설계사를 여러분들에게 지정해 드릴 거예요. 담당 설계사는 최소한 약관 정도는 해석할 줄 아는 설계사예요. 그리고 보상 실무는 하면 늘어요. 하면 늘기 때문에 그거를 아는 우리 착한보험 설계사님들이 지급 내역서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보험을 보험금 누락되는 거 없이 지켜드릴 거예요. 그리고 청구 안 한 것들은 다시 청구해서 보험금을 받게 해드릴 거예요. 자, 두 번째, 여러분들 중에 지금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유병자가 될 수 있어요. 또는 가족분들 중에 유병자가 이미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문제는 뭐냐면 고지 의무 위반으로 인한 유병자 보험의 가입이 너무 많아졌다는 얘기예요. 왜냐하면 대부분의 가입자들은 그냥 말로 얘기를 해요. 이상이 없어. 큰 이상이 없어요. 이러고 그냥 말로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기왕증 여부로 인한 유병자 보험의 분쟁은 차트나 의무기록을 안 받기 때문에 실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몰랐겠죠. 근데 분쟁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유병자 상품은 계속 많아질 겁니다. 그리고 언젠가 나도 유병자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초진 차트나 의무기록을 검토하고 그리고 나서 유병자 보험을 제안하는, 그리고 상품은 계속 많아질 거예요. 정말 유병자 시장은 너무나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서 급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. 관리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. 그 타이밍에 맞춰서 가입하는 게 중요하다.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자, 어찌 보면 세 번째 가장 중요할 수 있어요. 일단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예요. 도대체 내가 보험료를 얼마 내는지, 보험료를 왜 그렇게 많이 내는지, 보험이 왜 그렇게 많은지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운전자 보험이 교통사고 처리지원금, 벌금, 변호사 선임 비용 이천 원이라는 사실 아십니까? 어? 모르실 거예요. 화재보험에 화재 배상 이십억, 인당 일억 오천, 백 원도 안 한다는 거 아십니까? 예?
음?
모르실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가입한 보험의 중요한 특약이 얼마인지를 모르실 거예요. 그래서 자, 세 번째가 중요한 거죠. 증권을 다 증권집에 넣어야 돼요. 증권 없는 분들은 문제 있는 겁니다. 증권 다 받아서 증권집에 넣어야 돼요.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는데 무조건 해지가 아닙니다. 피보험자의 상황을 따져요. 병력이나 직업이나 활용도나 보험 이해도나 이런 거를 따져서 분명히 여러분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감액할 건 감액하고, 부분 해지할 건 부분 해지하고, 또는 감액 완납을 하거나 또는 연장 정기를 하거나, 이게 뭐 리모델링 기법이긴 한데 굉장히 여러분 무분별하게 그냥 해약하는 거는 옳지 않다. 아셨죠? 자, 그래서 저는요, 여러분들에게 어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보험은 상품을 제안하는 것만큼 쉬운 건 없어요. 얼마나 여러분 설계사 하기 편합니까? 그게 아니라 상품을 제안하기 이전에 보험을 관리해주고, 그리고 보상 실무를 잘 할 수 있게끔 설계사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청구 이런 거 귀찮긴 하지만 그런 거 하면서 실력을 계속 쌓아가고, 이런 부분들이 더 롱런하면서 고객이랑 신뢰를 만드는 길이다. 진짜 제가 어려운 결단, 어려운 일을 지금 영상으로 소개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진짜 진정 바라는 부분일 거예요. 신뢰할 수 있는 설계사 한 명 정도는 여러분 집집마다 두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 부분을 정닥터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용, 내용이 유익하셨거나 공감이 되신다면 많은 댓글, 좋아요, 알람까지 좀 해주시고요. 이제 시작입니다. 설계사의 역량에 따라 보험금을 받기도 하고 못 받기도 하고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여러분들 더 이상 여러분들의 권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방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정닥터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